안녕하세요. <laughs> 이번에 유데미에서 React랑 Next.js 관련 강의를 출시했다고 해가지고 따끈따끈한 강의인 만큼 한번 같이 리뷰를 해보고 과연 이 강의는 들을만한지 한번 판단해보는 영상을 제작해보려고 해요. React Next 관련 강의 어떤 거 들으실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 한번 참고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강의는 자바스크립트 기초를 어느 정도 학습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강의고요. 강의가 다루는 범위는 Node.js 기초 지식부터 React.js 입문, 응용, 그리고 Next.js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React로 배운 프로젝트를 Next.js로 migration 하면서 Next.js까지 학습을 완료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가격은 정가 구만 구천 원인데 현재 early bird 특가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게 강의 최대 할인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그 유데미 강의들이 저렴을 해가지고 이 강의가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낄 수는 있는데 사실 국내의 다른 온라인 강의랑 비교해보면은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강의가 어떤지가 더 중요하니까 그걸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목차를 보시면은 목차가 진짜 체계적이에요. 그리고 쉽거든요. 이렇게 체계적이면서 쉬운 게 진짜 어렵단 말이에요. 체계적이려면 이게 전문적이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난이도가 올라가기 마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게 구성하려고 노력하신 게 보였어요. 사실 뭐 공식 문서만 봐도 알 수 있긴 한데 공식 문서는 서칭 비용도 들고 이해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요. 아무래도 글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예시도 좀 단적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만들어진 강의 보면서 시간 아끼려고 비용 투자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 강의가 이제 강사님이 진짜 대박인데 이정아님이라고 한입 크기로 잘라먹는 React 이 책 저도 갖고 있는데 집필하신 분이거든요. 지금 그 개발하는 교육자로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이 바탕이 돼서 구성이나 설명이 진짜 좋았거든요. 뜬금없긴 한데 이 책에서 성능 다루기 파트가 있어요. 횡단 관심사랑 종단 관심사에 대해서 아시나요? <laughs> 저도 이 책 읽으면서 처음 들었거든요. 그림이랑 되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그런 분이 내신 강의라고 하니까 좀 더 믿음이 갔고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인프콘에서 연사로 참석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빵빵하신 분이 이렇게 낸 강의라고 하니까 좀 믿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의를 쭉 봤어요. 보고 느낀 세 가지 정도 장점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적절한 시각자료예요. 편집이 진짜 많이 들어갔거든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시각자료가 이렇게 빡세게 들어가면은 이해하기도 쉬워지니까 저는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퀴즈가 있어요. 퀴즈도 풀어봤는데 핵심을 잘 파악할 수 있는 문제들로 구성이 돼서 좋았어요. 강의가 혼자 공부하는 게 크다 보니까 내가 이해한 건지 아니면 듣는 순간만 이해한 건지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퀄리티 퀴즈가 들어가 있으면 내가 뭘 모르고 있는지도 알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크게 느낀 장점이 자칫 놓칠 수 있는 동작 원리를 보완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Next.js에서 여기 렌더링 파트가 있어요. 이런 렌더링 파트처럼 지나칠 수 있지만 알아야 되는 원리에 대해서 쉽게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 공식 문서를 보다 보면은 약간 그냥 그렇대 하고 넘어가는데 이게 어떻게 정확히 동작 원리가 구성돼서 이렇게 보여지는 건지를 파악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강의를 보면서 server side rendering이 개발자 모드에서 네트워크 탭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여주시거든요. 이런 게 진짜 현업에서 적용하기 좋은 건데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공식 문서나 다른 데서 이렇게 쉽게 얻기가 어려운 거긴 해요. 이 외에도 수강생 커뮤니티나 뭐 소스 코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나 장점이 많아가지고 정말 열심히 준비하신 강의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데미도 자신 있게 출시하는 거 아닐까라고 <laughs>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 아, 근데 한 가지 주의할 게 그 Next.js가 새로운 버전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 강의는 이전 버전으로 찍혀 있어요. 근데 현업에서는 이전 버전으로 아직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신규 버전이 server side rendering 같은 원리를 파악하기엔 조금 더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유데미에서 출시한 신규 frontend 강의를 리뷰를 해보았고요. 할인 쿠폰은 더보기에다가 제가 적어놓을 테니까 강의를 만일 구매하신다면 꼭 할인 쿠폰 적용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뭔가 이 강의 살까 말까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대신 보고 그 다음에 어떤지 리뷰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혹시 제가 리뷰를 원하시는 강의가 있다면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